자,
이게 다 깨서 우는 것 같아.
뉴카 그 저기 84차 그쪽에 살았거든요.
예. 어,
근데 뉴카에 처음 접하면서 둘이가 신발 사러 왔더라고.
야!
어. 그러니까 다.
되게 작고 마르고 잘 살을 줄 알았어.
예. 근데 오승근은 금과 은혜 이제 우리 어렸을 때
이 소리가 자연을 다 깨우는 소리야.
내 오승근 좋아해.
그 완전히 통기타로 노래 잘했잖아요.
I love you.
둘 중에서 노래가
오. 가려거든 울지 말아요. 울려거든 가지 말아요.
그것 때문에 제가 했었어.
그리워 못 보내는 님, 못 잊어 못 보내는 님, 당신이 떠나고 나면 마음이 괴롭겠지만 당신을 떠나고 나면 사랑도 끝이 난다오. 니마 못 잊을 니마, 니마 떠나는 니마, 구름에 가득 이슬이 맺혀 떠나는 나의 니마, 가려거든 울지 말아요. 울려거든 가지 말아요. 그리워 못 보내는 님, 못 잊어 못 보내는 님. 이 노래를 오승근이가 하는데 울면서 노래를 하는 거예요.
근데
가사가 생각해봐요. 가려거든 울지 말아요. 이제 죽는 거야 사람이. 근데 가려거든 울지 말고 울려거든 가지 말라는 말이야.
여보야, 지금
사람이 부부가 살면서 얼마나 그 애처롭게 그 부부 사랑을 표현한 노래라고 생각을 해요, 나는. 그래서 이 노래를 가끔 노래하면은 제가 해요. 마이크 잡고. <laughs> 근데 참, 참 좋은 사랑, 좋은 부부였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오승근이가 나이가 어리잖아.
그 사람, 그 부부가. 예.
어리잖아.
김재혁보다 어리죠.
어리죠.
근데 그걸 보면서 가끔 방송에서 보면은 너무 마음이 울컥한 거야. 우리도 저런 마음을 갖고 부부가 사랑하고 살아야 되는데, 과연 뭐 옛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 뭐 죽으면은 뭐 화장실 가서 웃는다고. 그거 아주 나쁜 <laughs> 말인데, 우리는 그러지 말고 가려거든 정말 울지 말고 울려거든 가지만은 그런 삶을 삽시다 우리 다 같이. 예? 목사님도 영원히 잘 아주 행복하게. 예.
멋있는 덕배기였어. 노래 부르고 설명해.
예.
근데 당신이가 이 노래를 부르는데 산속에서 눈 있는 이 산속에서 이 노래를 부르니까 내가 눈물이 나는 거야.
<laughs> 아, 눈물이 <laughs> 눈물이나?
나 그래서 친구한테 내가 그랬어. 야, 눈물이 난다고. 왜 저렇게 노래 부르지?
어.
그 말, 그 가사 하나하나가 이게 씹어보게 돼. 그러니까 눈물이 나는 거야.
그리고.